안녕하세요. 이산저산입니다. 오늘도 어, 어, 빨간 날 주말인데 산을 왔어요. 역시 몸이 근질근질해서 <laughs> 왔습니다. 진짜 이거는 산에 미치지 않고서야. 어, 저희 집에서 한 1시간 반 정도 거리되는 곳인데 이 지형은 좀 난초들이 없을 거예요. 근데 그냥 한번 탐방차 왔는데 이렇게 난초들이 하나씩 보이더라고요. 음, 야, 참 험난한 지형에서 자라는구나. 야, 고생했다 너네들은. 아, 정말 대단해요. 아, 이쪽은 좀 지형적으로, 이쪽 지역은 지형적으로 너무 좀 약간 그 뭐라고 하지? 해발이 좀 높아요. 그리고 그 적도 뭐 이게 그런 선 있죠? 어, 그런 걸로도 봤을 때 이쪽이 좀 약간 지형이 높은 지역인데 그냥 탐방차 이렇게 난초를 보러 왔어요. 근데 저렇게 하나씩 있는데 어, 대부분 좀 이런 산지에서는 난초가 저렇게 하나가 어렵게 자라는, 어렵게 자라는 곳이거든요. 그냥 이런 곳에서 또 난초를 보기가 매우 힘들죠. 음. 어, 잠깐만요. 이거 뭐 하나 있다. 변종이다. 어, 잠깐만요. 이거, 오, 야, 이게 있다. 복륜이다. 오, 야, 산채했어요. 이 지역에서도 이게 변이가 있네. 우와, 두 쪽짜리. 오, 참, 오. <laughs> 이야, 복륜이라고 하는데, 와, 색 잘 들었다. 이 가위로. 우와, 나 진짜 생각도 없이 왔는데, 오, 처음으로. 야, 이 지역에서도 이렇게 변이가 나네. 오, 씨, 깜짝 놀랐네. 아, 좀 이거 하나 보고 좀 산초 좀, 아하, 주위에 뭐가 나는지 한번 좀 볼게요. 아, 이게 좀 애로사항이 손 하나밖에 쓸 수 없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아, 야, 저기에서 복륜이 나오네. 대박이다. 어찌냐, 여기 너무 지형이 극한의 지형인데 이쪽에서도 이런 게 나오냐. 와, 생각지도 않았는데 진짜 생각지도 않고 왔어요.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이게 난초가 나냐? 오, 이야, 야, 참 어이가 없다. 야, 엽성이, 야, 참 이거 이제 뭔가 오늘 나왔네. 작품을 하나 나왔는데, 아, 이게 또 집에 가서, 오, 신화들이 까랑까랑하게 좀 올라와요. 이렇게. 음, 우리 난초, 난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코스입니다. 이렇게. 네, 아, 엽은 진짜 끝내준다. 야, 이게 잘 뒤져보면 뭔가 좋은 명쾌한 게 하나 나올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좀 뒤져보고, 이거, 아, 이거 좀 더 뒤져보고 싶은데, 아, 야, 이것도 엽이 있는데, 음, 야, 이건 서반물을 물고 오는 것 같은데 병반인 것 같기도 하고, 음, 일단은 저기 복륜 하나를 확보를 했으니까 두 개지, 두 개. 좀 뒤에 한번 잘 뒤져보게요. 이런 데서는 음, 자기의 발밑을 조, 조심하라는 말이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아하하하하. 야, 진짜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난초가 나오네. 야, 이런 데는 이제 이렇게 변이가 나온 이상 이거는 밭 관리를 해줘야 돼요. 관리라는 게, 어, 한마디로 난을 꾸준하게, 어, 해마다 찾아낼 수 있는 그런 거거든요. 아, 참 정말 마음 비우고 생각지도 않게 해서 왔는데, 이야, 이건 엽이 거의 진짜, 어, 야, 이런 거는 거의 단엽인데? 단엽. 이거는 거의 진짜 단엽인데? 와, 이건 조금 이따 한번 다시 캐서 자세하게 들여다보기로 하고요. 아, 참. 아하, 엽이 진짜 좋습니다. 야, 엽이 이렇게. 아, 여기도 있고 여기도. 어우, 엽이 끝내주는데? 이런 개체에서 단엽으로 갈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아, 근데 조금 뭔가 아쉽지만 그, 아, 이게 항상 좀 이제 계속 꾸준하게 방송을 하면서 어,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어, 일단 저희가 단엽 복륜이 나왔으니까, 아하, 아, 일단 좀 더 다져. 아, 여기 위에서 제가 사실은 그 뭐지? 난초를 한두 개씩 봤거든요. 난초를 한두 개씩 봤는데, 어, 그 이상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에이, 그래도 영상이라도 하나 찍어서 올려보자 뭐 해가지고, 구독자는 없지만 올려보자 이렇게 해서 했는데, 그냥 주위에 산세들 구경시켜주고 뭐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야, 저기서 난밭이 있네. 아, 일단은 이 기쁜 마음을 너무 숨겨, 다가 어디다 숨겨, 아, 표현할 그게 없네. <laughs> 혼자 오면 이래요. 산에 오면, 혼자 산에 오면은 아하, 이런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이 즐거움을 혼자 만끽을 해야 된다는 이 애로사항. 하지만 집에 가서도 와이프한테 이걸 보여줘도 와이프도 풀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냥 아, 이건 또 혼자 감상하겠구나. 아, 일단은 좀 더 저번데 저기 말고는 난초는 더 이제 분포되진 않았네요. 저 위쪽에서 대주, 난초의 그 대주라고 한 게 어미, 어미, 어미촉을 봤거든요. 그걸 보고 이 주위를 쭉 둘러본 거예요. 그랬는데 아, 저기서는 진짜 카메라 켜고 의도한 건 아니지만 와, 저기서 나올 줄 몰랐네요. 일단은 저 다녀, 아니, 그 복륜을 채심을 하러 일단 가고요. 어, 제가 복륜을 한 번 더 채심 보여주고 잠깐 영상물을 꺼고 채심하고 다시 한번 영상물을 한번 켤게요. 야, 산 이렇게 풍경 그냥 아무렇게 이렇게 보세요. 저는 좀 이런 고상한 취미를 혼자서 들이다 보니까 아, 참 누구랑 이렇게 맘 맞는 사람이 다녔으면 좋겠는데 없어요, 주위에는. 특히 남자들, 저희 또래 친구들은 난을 하시는 분이 없답니다. 좀 난을 해야 그걸 하는 건 아닌데, 아, 진짜 이건 다시 보면 너무 멋있다, 난초들이. 아, 이거는 한번 채심을 해서 집에 가서 한번 길러봐야겠어요. 너무 이쁘다, 이 난초는. 네, 제가 영상을 일단은 내렸다가 조금 이따 다시 켤게요. 네, 이산저산이었습니다.